안녕하세요. OpenGL ES 2.0 이번 시간은 이미지를 확대하고 축소하는 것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서 이미지를 이동시키는 걸 살펴보았는데요. 확대 축소도 뭐 비슷한 형태로 처리가 됩니다. 매트릭스가 있으면 matrix.scale m이라고 해서 이미지를 축소하거나 확대할 수가 있거든요. 이 매트릭스를 만들고 기존 매트릭스와 연산해서 해당 객체의 최종 매트릭스를 적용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전에 이렇게 만들었었는데요. 요거를 새롭게 여러분 그냥 여기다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계속 소스를 좀 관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예, basic scale이라고 이름 짓겠습니다. 예, 프로젝트가 생성이 되면 기존의 소스를 예, 복사해서 또 넣고요. 예, 이 준비 이미지도 drawable에 또 넣고요. 예, 안드로이드 manifest에 실수 피처도 복사해서 넣고요. 예, 이렇게 넣습니다. 이제 이렇게 넣기 때문에 이제 텍스트 쪽에 이제 매트릭스를 이제 translate m이라고 했는데 요거 대신에 스케일을 넣으면 되겠죠. scale m으로 넣고요. Scale m을 처리하기 위해서 이제 m scale matrix를 따로 변수를 좀 두겠습니다. 이름이 좀 너무 상이해서 m scale matrix라고 하고요. 이거를 예, 여기 사이에다가 private float 16이라고 지정을 하고요. 이제 스케일을 할 때 이제 move가 아니고 0, 3, 1.0f X축으로 이만큼, Y축으로 3만큼 확장한 거고요. Z는 뭐 따로 이 추가한 건 없습니다. 이렇게 처리를 하면 되고 scaled matrix가 이제 이쪽으로 가는 거죠. 파라미터로 가서 MVP 매트릭스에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기존의 translate matrix는 주석 처리를 하고요. 이제 다시 한번 호출을 해보겠습니다.
예, 기존 화면이 잠시 보였었는데 이제 이동을 해보면 여기서 잘못됐네요. 예. Set Identity M이라고 해서 scale matrix를 여기다 넣어주시고 여기 배율을 조금 수정했습니다. 사이즈 맞게 좀 수정을 했고 scaled matrix 초기화를 빼먹어서 그랬고요. 얘를 다시 한번 실행을 시켜보시면 예, 약간 옆으로 넓게 확대가 됐죠. 얘를 좀 더 넓게 X축으로 하게 되면 예, 옆으로 계속 넓어지는 거죠. 이게 가로, 세로. Z축은 어차피 안 보기 때문에 가로, 세로로 X, Y축으로 스케일을 변경해서 출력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